우리 지난 시간에 문법 다 했고, 네, 이제 본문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보세요. 네.
미리 듣기. 다음 녹음을 듣고 빈칸에 알맞은 한어병음 또는 한자를 써넣어 보세요.
你汉语说得很流利，发音也很准。
哪儿啊？还差得远呢。
在哪儿学的？
在韩国大学中文系学的。
你觉得汉语难不难？
刚开始的时候觉得有点难，现在好多了。
应该怎样学习汉语呢？
只要多听多说就行了。
这不简单。
学外语一定要有耐心，你慢慢来吧。
好的，我一定努力。
한 번 더 들어볼게요. 저쪽 잘 들으시나요? 소리 좀 작죠? 네. 잠시만요.
미리 듣기. 다음 녹음을 듣고 빈칸에 알맞은 한어병음 또는 한자를 써넣어 보세요.
你汉语说得很流利，发音也很准。
哪儿啊？还差得远呢。
在哪儿学的？
在韩国大学中文系学的。
你觉得汉语难不难？
刚开始的时候觉得有点难，现在好多了。
应该怎样学习汉语呢？
只要多听多说就行了。
这不简单。
学外语一定要有耐心，你慢慢来吧。
好的，我一定努力。
努力，努力。 네. 우리 같이 볼게요. 자, 같이 보자. 당신의 중국어 너무 유창하게 하시네요. 유창하게 한다. 이거 나오죠? 그럼 상대방의 말 듣고 판단해 주는 거죠. 평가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어로 써야 돼요. 유창하게 한다. 그러면 说的 말이니까 동사는 说 해야 돼요. 说的很 유창하다 流利. 자, 그래서 이렇게 써야 돼요. 상대방의 말을 듣고 판단할 때 보어를 써야 돼요. 说得很流利，说得很流利. 네. 그러면 유창하게 말한다. 유창하게 말한다. 유창하게 말해. 유창하게 해, 말을. 이렇게 얘기할 때는요. 유창하게 말해봐봐.
그냥 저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아니에요. 说得很流利 제가 계속 강조하는 건데 차이가 뭐냐면 지금 이렇게 얘기할 때는 说得很流利 이렇게 얘기할 때는 상대방 말 이미 끝났어요. 아니면 진행 중. 아무튼 이 사람이 말을 듣고 나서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상대방 하는 말을 판단하는 거예요. 평가해 주는 거예요. 오, 유창하게 하시네. 너무 유창하게 한다. 예, 이런 느낌이에요. 이 사람 하는 말을 내가 평가해 주는 거예요. 네. 근데 지금은 이렇게 말할 때는 어떡하죠? 말하기 전에 너 유창하게 말해. 유창하게 해. 네. 아니요, 아직 말하지는 않아요. 말하기 전에 너 이제 말하려고 하잖아? 그러면은 유창하게 해. 유창하게 해.
일단 流利 먼저 나오는 게는 맞아요. 그럴 때가 流利 근데 하게 여기서는 형용사 부사로 만든 거예요. 형용사 부사로 만든 거예요. 뒤에 동사 나오잖아요. 그러면 뒤에 땅, 지자, 이 한자 하나 붙이고 이럴 때 발음이 뜨예요. 네, 你流利的说， 네, 流利的说，流利的说，流利的说。 네. 이게는 바로 명령식이에요. 너 유창하게 말해. 유창하게 해봐. 네, 流利的说，流利的说 평서문 판단 아니고 명령식이에요. 판단 아니고 명령식이에요. 뭐 물론 상대방 말하고 있는데 근데 유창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 뭐 지저분하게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는 듣는 사람의 도저히 못 참겠어. 너 유창하게 해. 그러면은 이럴 때도 流利的说예요. 네, 판단해 주는 게 아니고 명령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가 있어요. 한국어로 우리 다 유창하게 말한다 하지만 중국어는 판단이나 평가할 때는 보어식으로 쓰고 나머지 경우에서 명령식이 나타날 때는 이렇게 그냥 일반 순서로 진행합니다. 네. 형용사 이드 붙이고 뭐뭐 히, 뭐뭐 개를 의미해요. 뭐뭐 히, 뭐뭐 개 느낌이에요. 이드자 붙일 때. 근데 사실은 동사, 아니요. 형용사 뒤에 동사 나올 때 이런 경우만 생기잖아요. 천천히 간다. 네. 예쁘게 입는다. 이거죠. 뒤에 만약에 명사 나올 때는 이드잖아요. 예쁜 옷. 니은. 니은은 이드예요. 뒤에 명사 나올 때 이드로 붙이고 뒤에 동사 나올 때는 이드 붙여요. 그리고 당신의 중국어 여기서 말하다의 목적어죠. 우리 국어 배웠을 때 말하다 목적어 있는 경우 앞에서 나오고 你汉语 이런 식으로 주어로 되면 되죠. 네, 당신 중국어 유창하게 하시네요. 你汉语说得很流利，汉语说得很流利 발음도 정확하고요. 发音 발음, 네, 发音, 发音 다 일성이에요. 发音 네. 也都很准，准 정확하다. 很准，发音也很准。
여기 관용 표현 하나 있어요. 별 말씀이에요. 哪儿啊?哪儿啊? 아니면 哪里哪里 아니면 哪里 <clears throat> 哪里哪里 이것도 예, 겸손한 표현. 별 말씀이에요. 哪里哪里哪里哪里哪儿啊? 아직은 멀었어요. 还差得远呢. 이거 우리 문장 제목이죠. 10과 제목이에요. 还差得远呢. 아직은 많이 모자른다 그 뜻이에요. 아직은 많이 모자라요. 还差得远呢. 얘도 관용 표현이에요. 어디서 배웠어요? <laughs> 교재 보고 다 아시죠? 다 읽을 수 있는데, 근데 우리 그냥 말 시키려면 분명히 이렇게 나올 거예요. 在哪儿学了? 이렇게 하시려고 하겠죠? 네. 근데 왜 在哪儿学了 안 돼요? 어떤 문법 쓰는 거예요? 是的 표현이잖아요. 근데 앞에 是자가 생략할 수 있어요. 이게 어디 장소를 강조하면서도 또 과거형이잖아요. 이미 일어난 것을 강조할 때는 是的 표현을 써요. 是的。是的. 그래서는 是在哪儿学的인데 是가 안 써도 돼요. 在哪儿学的?在哪儿学的 이렇게 직역하면은 어디서 배운 거예요? 네, 어디서 배운 거예요? 우리 그때는 是的 표현 배웠을 때 제가 구별하게끔 예문 하나 만들었는데 어떻게 우셨어요? 어떻게 우셨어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你怎么 어떻게 怎么来的예요. 이거는 올 때 무엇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오는 이유예요? 아니면 오는 수단이에요? 수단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오셨어요? 그리고 만약에 이유 물어보면은 똑같이 어떻게 오셨어요? 한국어 똑같잖아요. 이유 물어보든가 수단 물어보든가 똑같이 이렇게 물어봐요. 당신은 어떻게 오셨어요? 이거죠. 어떻게 오셨어요? <laughs> 대답하라는 거 아니고 이 말은 你怎么来的 물어볼 때는 교통수단을 물어보는 거고 오는 수단, 구체적인 수단을 물어보는 거고 근데 똑같은 말로 어떻게 오셨어요? 오는 이유도 되잖아요. 근데 한국어 똑같이 쓰지만 중국어는 다르잖아요. 중국어로 어떻게 물어봐요? 이유를 물어볼 때. 이유를 물어볼 때. 你怎么来了? 이거예요. 예. 그래서 이게 的하고 了가 달라요. 的하고 了. 네. 똑같이 이게 없다 였다를 쓰지만 이게 수단에 대해서 来 수단을 물어볼 때는 얘가 붙어 이 둘이 붙어져 있는 거예요. 怎么来 어떻게 와요? 来의 수단이에요. 그리고 是的 표현 따로 추가되고 이 수단을 강조하는 거고 그래서는 이 두 단어는 친해요. 수단 물어볼 때 来가 혼자 다닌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来了가 같이 된 거예요. 이미 왔어요. 이 Y는 이유가 뭐냐? 그래서 이게 같이 된 거예요. 다르죠? 네. 그래서는 구체적인 수단이나 시간이나 장소나 물어볼 때 또 이미 일어난 사실이고 이미 일어난 사실에 대한 구체적인 일어나는 시간, 일어나는 장소, 어떻게 진행되는 수단에 대해서 궁금할 때는 是的 표현 쓰셔야 돼요. 是的 표현 쓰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在哪学的 한번 복습 한 걸로 우리 是的 표현 배운 적이 있잖아요. 그때 엄청 많이 질문했었는데 어떻게 오셨어요?
그러니까
您怎么来的？您今天是怎么来的？您昨天晚上是几点睡的？ 기억하신가요? 您今天早上是几点起来的？ 기억하신가요? 그때 질문 엄청 많이 물어봤는데. <laughs> 네. 네, 선생님 그대 결석하셨어요. <laughs> 그죠? 이미 일어난 사실에 대한 구체적인 시간, 장소, 수단에 대해서 물어볼 때는 是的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미 배웠잖아요. 이미 배웠어요. 이 的 나오면은 이미 배웠어요. 그러면은 그 배운 장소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在哪学的?在哪学的? 그리고 점심밥은 어디서 먹었어요? 점심밥은 어디서 먹었어요? 在哪儿吃的? 이렇게 물어봐야죠. 在哪儿吃的?在哪儿吃的? 이럴 때가 了 붙이면 완전히 틀린 표현이에요. 了가 붙으면 완전히 틀린 표현이에요. 그 怎么 하고 있을 때는 달라요. 그 怎么는 了랑 같이도 쓸 수 있고 的랑 같이도 쓸 수 있는데 이게 怎么가 없으니까 그냥 문장 나올 때 了 쓸 때는 그냥 틀린 표현이에요. 무조건 是的로 쓰셔야 합니다. 在哪儿吃的?在哪儿吃的? 네. 자, 그리고 이어서 한국대학교 중국어과에서 배웠어요. 네. 学的, 그죠? 대답할 때는 똑같이 예, 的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문법 하나 더, 어디에서 뭐 한다. 네, 어디 어디에서 뭐뭐를 하다. 이게 在죠. 在 플러스 장소 그 다음에 동사. 그래서 여기서는 한국대학교 중국어과에서 그러면은 在 먼저 나오고 한국대학교 중국어과 그 다음에 배우다 동사 的。在韩国大学中文系， 네, 系, 과예요. 과시, 系，中文系 중국어과 中文系 보세요. 汉语보다는 中文 사실은 더 잘 써요. 中文，中文，中文系学的, 네, 学的. 그러면 한국대학교 중국어과에서 배운 거예요. 네, 배운 것입니다.
당신 봤을 때 중국어가 어렵나요? 네, 그렇죠. <laughs> 네, 看도 맞아요. 看서도 맞아요. 你看中文难不难?汉语难不难?难吗? 네, 똑같아요. 예. 이 보다는 사실은 한국어, 중국어 똑같아요. 실제로 보다 행동을 표현할 수 있고 자기의 생각도 물어볼 수 있잖아요. 네, 보다, 看. 그래서 여기 당신 봤을 때 그래서 你看 이렇게도 돼요. 你看. 네. 你看汉语难吗? 네, 你看汉语难吗? 안 돼요. 네, 안 돼요. 그 的时候는 나타나지는 않아요. 네. 你看. 그래서 이거 의미가 두 가지 있기 때문에 하나는 진짜는 보다, 하나는 생각하다 뜻이잖아요. 看가 한국어도 똑같죠. 예, 보다로 물어보지만 실제로의 의미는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에서 이런 재미있는 일이 있어요. 그때 베이징, 이게 중국의 전통 풍습이잖아. 설날 때 폭주 이게 하는 거. 근데 화재 너무 많이 일어나가지고 요즘 아파트 많이 지어지니까 이게 한번 펑 터지면은 창문에서 들어가요. 근데 빈집에 만약에 사람 없으면은 화재가 발생된 경우가 많대요. 그래서 베이징이나 상하이나 이런 대도시가 이 폭주는 이게 이제 금지됐어요. 설날 때도 완전 금지. 또는 7월 15일, 음력 7월 15일. 네, 음력 7월 15일 무슨 날인지 아세요? 7월. 음력 7월 15일. 阴历7月15. 阴历7月15. 음력. 귀신의 날이에요. <laughs> 네. <laughs> 귀신의 날이에요. 그래서 옛날 전설에 음력 7월 15일에 그 지옥의 문이 열려요. 그래서는 이게 귀신들 집에 와서 선물 받을 수 있는 날이에요.
한국에서는 잉이라고 하는데.
예, 그 날이 있어요. 네. 그래서는 보통 우리는 7월 지금도 그래요. 그날에 이게 뭐라고 하죠? 그거? 사거리. <laughs> 사거리에 가서 이게 그게 종이를 태워줘야 돼요. 예, 종이를 태워줘야 되고, 이런 풍습 아직은 있어요. 아직은. 근데 이게 화재 많이 일어나가지고, 그래서는 대도시는 다 금지됐어요. 우리 동네 아직 살아있어요. 네. 대도시 다 금지되고, 근데 이게 옛날 사람들은, 이게 설에 폭주 안 하면 무슨 설날이냐? 그래서는 꼭 이렇게 해야 돼요. 그래서 뉴스에다 나왔어요. 네, 뉴스에 나온데 어떤 1층에 사는 할아버지한테 이게 기자가 와서 이렇게 물어봤어요. 저희 할아버지, 이렇게 할아버지는 어떻게 보십니까? 이렇게 물어봤어요. 할아버지 어떻게 보십니까? 이렇게 사실은 의견을 물어봤는데 이게 폭주 금지하는 거, 사람들 폭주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는 말인데 저 할아버지가 저는 뭐 창문 옆에 봤지. 이렇게 <laughs> 창문 옆에 서서 봤지. <laughs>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그래서 이게 칸을 보다는 의미를 중국인들도 헷갈릴 때가 있어요. 네.
근데 7월 15일이 중국에서는 동정이라고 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돌아가신 조상님들이 그런 귀신들이 좋은 데를 못 가게 잡는다고 그래갖고 거기에서는 그분들이 좋은 데 갈 수 있게끔 제물을 올려서
네. 아, 똑같이. 네. 아, 좀 약간 다르네요. 네, 좀 약간 다르네요. 네. 그러면 우리 10분 쉬시고 계속해서 할게요.
백성날 조상들이 좋은 데 가게끔, 그러니까 지옥에서 해방돼서 좋은 데 가게끔 제물을 올려요.
우리